안녕하세요. 에스더 정 부동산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에스피아이 홈스의 builder가 새롭게 짓고 있는 총 구십이 세대 호쉬 리저브 주택 단지입니다. 저희 고객과 다수의 럭셔리 custom home을 건설했던 경험이 많은 능력 있는 builder입니다. Custom builder답게 고급스러운 업그레이드가 기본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는 많은 한인분들이 선호하고 있는 뷰포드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지 커뮤니티 내에는 수영장과 다양한 운동시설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또한 뷰포드에서도 우수한 아이비 크릭 초등학교, 글렌시 전스 중학교와 세킨저 고등학교 등 선호도가 높은 학군에 속해 있습니다. 가격은 육십에서 칠십만 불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오늘 보여드릴 집은 여섯 개 floor plan 중에 orchard plan입니다. 방은 다섯 개, 화장실 세 개 그리고 로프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옵션의 다양한 floor plan이 있어 여러분이 바라는 dream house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벽에 hatch 패턴이 인상적인 dining room입니다. 사방에 창문이 많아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일 층 main floor guest room으로 가는 곳에는 builder의 센스가 돋보이는 mudroom storage bench도 있습니다. 또한 guest room에는 full bathroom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kitchen은 quartz countertop과 island 주방이 기본 사양입니다. 주방 캐비넷과 고급 사양의 가스 스토브와 후드 등 여러 고급 사양들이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삼성 appliance 패키지 또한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으며 최적화된 공간 활용을 위한 butler's pantry와 맞은편 built-in pantry는 한층 업그레이드된 주방을 만들었습니다. 부엌 바로 옆에 식사 공간이 있어 동선을 최적화했으며 여기에도 큰 창이 있어 정말 시원하고 특화된 채광이 일품입니다.
이 층 로프트에는 master bedroom과 세 개의 secondary bedroom, 두 개의 full bathroom이 있습니다. 특히 master bathroom의 욕조는 freestanding 욕조로 되어 있어 고객님의 dream home을 한층 더 격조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이 멋지고 고급스런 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주세요. 에스더 정 부동산 그룹은 항상 고객님의 삶의 가치를 더하는 일을 합니다. 오늘도 저희 에스더 정 부동산 그룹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